보통 자동차 한 대가 만들어지는데 얼마나 걸릴까요? 숙련된 노동자들이 달라붙어 뼈대를 세우고 엔진을 얹고 도색을 마치는 과정까지 현대적인 공장에서도 평균 20시간이 소요됩니다. 머스크의 최종 목표는 5초 이하입니다. 여러분이 눈을 한번 깜빡이고 숨을 크게 들이마시는 그 짧은 찰나에 번쩍이는 신차 한 대가 공정 라인을 빠져나옵니다. 기존 자동차 공장보다 수백 배 빠른 속도입니다. 이건 단순한 기술의 발전이 아닙니다. 인간의 노동이 기계의 속도를 도저히 따라잡을 수 없는 임계점을 넘었다는 선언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호언장담합니다. 테슬라의 새로운 무인 택시인 사이버캡의 생산 속도가 미친 듯이 빨라질 것이라고 말이죠. 10초에 한 대를 목표로 하지만 시스템이 안정화되는 순간 5초 벽을 깨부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10초에 한 대면 하루에 8,640대입니다. 1년이면 300만 대가 넘는 차가 단 하나의 공장에서 쏟아져 나옵니다. 현존하는 거대 제조사의 전체 물량을 단 몇 개의 테슬라 공장에서 해결하겠다는 계산입니다. 이 숫자가 의미하는 진짜 무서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비용의 파괴입니다. 생산 속도가 수백 배 빠르다는 건 그만큼 차 한 대에 들어가는 전기료, 부대 비용, 그리고 결정적으로 인건비가 거의 제로에 수렴한다는 뜻입니다. 100년 넘게 이어져 온 자동차 산업의 공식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비싼 월급을 받는 노동자들은 이제 기계가 뿜어내는 속도 경쟁에서 밀려나 생존을 걱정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현장 분위기는 다큐멘터리보다 더 냉혹합니다. 2026년 4월로 예정된 사이버캡의 본격 양산을 앞두고 테슬라 엔지니어들은 지옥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머스크는 생산 공정의 모든 것을 새로 만들라고 명령했습니다. 기존의 컨베이어 벨트 방식은 너무 느리고 비효율적이라며 아예 폐기해버렸습니다. 대신 차량을 구획별로 나눠서 동시에 조립하는 혁신적인 공법을 도입했습니다. 마치 레고 블록을 맞추듯 각 파트를 따로 만들어 마지막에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의 핵심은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손으로 전선을 연결하고 나사를 조이는 동작 하나하나가 생산 속도를 갉아먹는 암세포라고 규정했습니다. 그래서 사이버캡에는 핸들도 없고 페달도 없습니다. 오로지 인공지능이 제어하는 기계 덩어리일 뿐입니다. 인간을 배려하기 위한 디자인을 삭제하자 생산 효율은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하지만 머스크는 냉정하게 덧붙입니다. 초기 생산 속도는 고통스러울 정도로 느릴 것이라고 말이죠. 모든 부품과 공정이 새롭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단 이 고비를 넘기고 시스템이 자리를 잡는 S자 곡선의 가속 구간에 진입하면 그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속도로 치고 나갈 것입니다. 이건 자본주의 역사상 가장 가혹한 속도 전쟁의 시작입니다. 어제의 성공 방식에 안주하던 기업들과 노동자들에게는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텍사스의 공장은 멈추지 않고 돌아갑니다. 5초에 한 대씩 쏟아지는 사이버캡이 도로를 점령하기 시작할 때 우리의 일자리는 어디에 남아있을까요? 단순히 차가 싸지는 수준이 아니라 이동이라는 개념 자체가 공짜에 가까워지는 세상이 오고 있습니다. 그 거대한 변화의 파도 속에서 돈의 흐름은 어떻게 바뀔지 우리는 이제 생존을 위한 다음 질문을 던져야 합니다. 일론 머스크가 말하는 고통의 S곡선은 제조업의 잔혹한 성적표와 같습니다.
처음에는 아무리 돈과 인력을 때려 부어도 성과가 나오지 않습니다. 기계는 툭하면 멈추고 새로 설계한 부품들은 서로 맞물리지 않아 삐걱거립니다. 수천 명의 엔지니어가 밤을 새우며 공장 바닥에서 잠을 자도 하루에 차 한 대 제대로 나오지 않는 구간, 머스크는 이를 지옥이라고 표현합니다. 하지만 이 지옥의 구간을 견디고 곡선의 변곡점을 지나는 순간 기울기는 수직에 가깝게 치솟습니다. 숙련도가 쌓이고 공정이 안정화되면서 생산량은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핵심은 생산 속도가 새로운 부품과 공정 단계의 숫자에 반비례한다는 머스크의 철학입니다. 쉽게 말해 새로 만드는 게 많을수록 처음에는 느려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사이버캡은 바퀴와 모터를 제외한 거의 모든 것이 새로 설계되었습니다. 기존 테슬라 차량의 부품을 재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무인 주행과 초고속 생산만을 위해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만들어진 괴물입니다. 2026년 4월이라는 구체적인 날짜를 못 박은 것은 그때까지 이 고통스러운 초기 단계를 끝내고 본격적으로 돈을 쓸어 담는 가속 구간에 진입하겠다는 선전포고입니다. 전통적인 자동차 제조사들이 차 한 대를 만들 때 보통 3만 개의 부품을 사용합니다. 부품이 많을수록 조립 라인은 길어지고 불량률은 올라가며 생산 속도는 처참하게 느려집니다. 머스크는 이 3만 개의 숫자를 증오합니다. 그는 부품 하나를 없앨 때마다 생산 효율이 1%씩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전체 시스템의 복잡도가 절반으로 줄어든다고 믿습니다. 사이버캡이 5초에 한 대씩 쏟아질 수 있는 비결은 혁신적인 디자인이 아니라 극단적인 단순함에 있습니다. 조립할 게 없으면 생산은 빨라질 수밖에 없다는 1차원적인 논리를 공학적으로 구현해낸 것입니다. 실제로 테슬라 내부 회의실에서는 매일같이 부품 삭제 전쟁이 벌어집니다. 엔지니어가 특정 부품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면 머스크는 그 부품이 없어도 차가 굴러갈 수 있는 이유를 대라고 압박합니다. 대답을 못하면 그 부품은 즉시 삭제됩니다. 이런 집요함이 모여 사이버캡이라는 결과물을 만들어냈습니다. 충전구 덮개를 없애고 무선 충전 방식을 도입한 것, 사이드미러를 없애고 카메라로 대체한 것 모두가 디자인을 위한 선택이 아닙니다. 공정 라인에서 로봇 팔이 움직여야 할 동선을 단 1cm라도 줄이기 위한 처절한 몸부림입니다. 이런 제조 방식의 변화는 기업의 재무제표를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기존 완성차 업체들은 차를 팔아서 남는 마진이 5%에서 10% 남짓입니다. 공장을 돌리는 고정비와 수만 명의 인건비가 수익을 다 갉아먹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테슬라가 목표로 하는 생산혁명이 완성되면 마진율의 개념 자체가 달라집니다. 5초에 한 대씩 차를 찍어내는 공장은 24시간 내내 쉬지 않고 돈을 복사하는 기계가 됩니다. 인간 노동자가 없으니 퇴직금 걱정도 없고 노조와의 협상도 필요 없습니다. 오로지 전기를 먹고 차를 뱉어내는 거대한 생태계가 구축되는 것입니다. 2026년 4월 20일 머스크가 약속한 그날이 오면 전 세계 자동차 산업은 거대한 충격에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다른 제조사들이 신차 한 대의 디자인을 바꾸고 공정을 수정하는데 3년에서 5년의 시간을 허비할 때 테슬라는 이미 수백만 대의 사이버캡을 도로 위에 뿌려놓을 것입니다. 이건 단순히 점유율 싸움이 아닙니다. 제조 단가 자체를 따라올 수 없는 수준으로 낮춰버림으로써 경쟁자들의 숨통을 끊어놓는 생존 게임입니다. 가격 결정권을 한 기업이 독점하는 순간 나머지 기업들은 하청업체로 전락하거나 시장에서 퇴출당하는 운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이 미친 생산 속도가 자동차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머스크의 머릿속에는 자동차보다 훨씬 더 큰 시장을 장악할 또 다른 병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바로 인간의 형태를 닮은 로봇 옵티머스입니다. 사이버캡을 통해 증명한 5초의 기적은 옵티머스 생산 라인에도 그대로 이식됩니다. 자동차보다 부품이 적고 크기가 작은 로봇은 자동차보다 더 빨리, 더 많이 생산될 수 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도로를 넘어 우리 일상의 모든 노동 영역으로 확장됩니다. 수백만 대의 로봇 군단이 공장에서 쏟아져 나오는 풍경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들은 지치지도 않고 불평하지도 않으며 24시간 내내 우리가 하던 일을 대신합니다. 연간 100만 대의 로봇이 생산되는 시대, 그 숫자가 우리 통장의 잔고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 이제 그 잔인한 진실을 파헤쳐 봐야 합니다. 연간 100만 대라는 숫자가 피부에 와닿으십니까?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자동차인 도요타 코롤라의 연간 판매량과 맞먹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건 자동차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와 똑같이 두 팔과 두 다리를 가진 인간의 형태를 한 로봇 옵티머스가 매년 100만 대씩 공장에서 쏟아져 나온다는 뜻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 로봇 군단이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인류 문명을 지탱하는 노동의 근간을 완전히 뒤바꿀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100만 대의 로봇이 매년 사회로 투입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10년이면 1000만 대입니다. 대한민국 전체 경제활동 인구의 절반에 육박하는 숫자입니다. 기존의 산업용 로봇은 공장 바닥에 나사로 고정되어 정해진 동작만 반복했습니다. 하지만 옵티머스는 다릅니다. 스스로 걷고 계단을 오르며 섬세한 손가락 끝으로 물건을 집어 올립니다. 이건 편의점에서 물건을 진열하고 택배 상자를 나르고 건설 현장에서 벽돌을 쌓는 모든 육체 노동의 영역에 로봇이 침투한다는 신호탄입니다. 기업 입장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최저임금을 걱정할 필요도 없고 주말 수당이나 퇴직금을 챙겨줄 필요도 없는 직원이 단돈 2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700만 원이면 내 손에 들어옵니다. 로봇 한 대의 수명을 5년으로만 잡아도 한 달 유지비는 고작 50만 원 수준입니다. 인간 노동자의 시급이 1만 원을 넘어가는 시대에 시급 몇백 원짜리 노동력이 무한대로 공급되는 셈입니다. 여기서 소름 돋는 지점은 노동의 가치가 증발하는 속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내 몸을 써서 시간을 돈으로 바꾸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기계가 인간보다 더 싸고 정교하게 일하기 시작하면 우리가 팔 수 있는 시간의 가격은 0원으로 수렴합니다. 단순히 일자리를 잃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가진 기술과 노동력이 시장에서 아무런 가치를 인정받지 못하는 시대가 온다는 공포입니다. 머스크는 옵티머스가 연간 100만 대씩 생산되는 시점이 되면 경제 규모가 무한대로 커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생산 비용이 거의 들지 않으니 물건 가격은 폭락하고 세상은 풍요로워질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이죠. 하지만 그 풍요의 열매를 누가 가져갈지는 말하지 않습니다. 자본을 가진 자는 로봇 100만 대를 사서 거대한 부를 쌓겠지만 오직 노동력만 가진 평범한 사람들에게 로봇 군단은 내 밥그릇을 뺏으러 온 침략자와 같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편의점에서 야간 아르바이트를 하던 청년이 로봇으로 교체되는 건 이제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2026년 4월 사이버캡 양산 이후 테슬라의 제조 역량은 오로지 옵티머스의 대량 생산에 집중될 것입니다. 자동차 생산 라인에서 배운 초고속 공정 노하우가 로봇 공장에 그대로 이식되면 5초에 한 대씩 사이버캡이 나오듯 옵티머스 역시 상상을 초월하는 속도로 복제될 것입니다. 공포스러운 점은 옵티머스의 진화 속도입니다. 인공지능은 24시간 쉬지 않고 데이터를 학습합니다. 전 세계 곳곳에 배치된 수만 대의 로봇이 겪은 시행착오는 실시간으로 클라우드에 공유되고 다음날 아침이면 모든 로봇이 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인간이 수십 년 걸려 배우는 숙련도를 로봇은 단 하룻밤 만에 업데이트 파일 하나로 전수받습니다. 이런 압도적인 학습 속도 앞에서 인간의 경험은 무용지물이 됩니다. 베테랑 목수나 용접공이 수십 년간 쌓아온 노하우가 로봇의 알고리즘 한 줄에 대체되는 광경은 더 이상 영화 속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로봇 대군 사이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할까요? 기계가 할 수 없는 일을 찾아야 한다는 뻔한 조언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로봇은 이미 예술을 하고 글을 쓰며 인간의 감정을 흉내내기 시작했습니다. 본질적인 질문은 우리가 기계의 주인인 자본가가 될 것인지 아니면 기계와 경쟁하다 도태될 노동자로 남을 것인지에 달려 있습니다. 머스크가 장담하는 미친 듯한 생산 속도는 인류에게 축복이 될 수도 재앙이 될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건 어제의 성공 방정식은 이미 유효기한이 끝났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공장의 구조 자체를 다시 들여다봐야 합니다. 100년 넘게 세계 경제를 지배해온 컨베이어 벨트 시스템이 왜 쓰레기통으로 향하고 있는지, 테슬라가 숨기고 있는 제조 혁신의 진짜 정체가 무엇인지 알아야 이 생존 게임의 다음 수를 읽을 수 있습니다. 1913년 하이랜드 파크 공장에서 헨리 포드가 처음 선보인 컨베이어 벨트는 지난 100년 동안 제조업의 성격이었습니다. 긴 줄을 따라 차체가 이동하면 수많은 노동자가 달라붙어 부품을 끼워 넣는 방식이죠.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이 방식이 너무나도 멍청하다고 생각합니다. 차체가 길게 늘어설수록 공간은 낭비되고 한 구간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전체 라인이 멈춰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100년의 역사를 쓰레기통에 처박고 언박스 프로세스라는 기괴한 방식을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이건 단순히 공정을 바꾸는 수준이 아니라 제조업의 물리 법칙을 새로 쓰는 행위입니다. 언박스 프로세스의 핵심은 조립하지 않고 결합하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차를 뼈대부터 만들고 그 안에 시트를 넣고 엔진을 얹었습니다.
좁은 차체 안으로 사람이 들어가서 낑낑대며 작업해야 하니 속도가 날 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차를 6등분합니다. 앞부분, 뒷부분, 바닥, 그리고 좌우 문짝을 각각 다른 구역에서 동시에 만듭니다. 시트는 아예 바닥 배터리 팩 위에 미리 붙여버립니다. 밖에서 탁 트인 공간에서 작업하니 로봇의 움직임이 거침없습니다. 모든 파트가 완성되면 마지막에 하나로 합치기만 하면 끝납니다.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는 것처럼 말이죠. 이 방식이 무서운 이유는 공장 면적을 40% 이상 줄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장이 작아진다는 건 땅값과 건축비, 유지비가 절반으로 깎인다는 뜻입니다. 여기에 기가프레스라는 괴물 같은 기계가 투입됩니다. 9,000톤의 압력으로 70개가 넘는 부품을 단 한 번에 찍어내기로 일체형으로 만듭니다. 나사를 조이고 용접할 필요가 사라지니 불량률은 0에 가까워지고 생산 속도는 광속으로 변합니다. 다른 기업들이 수만 번의 용접 불량을 검수할 때 테슬라는 그냥 커다란 쇳덩이 하나를 툭 뱉어내고 다음 공정으로 넘어갑니다. 이런 혁신은 결국 비용의 파괴로 이어집니다. 테슬라는 사이버캡의 제조 원가를 기존 차량의 절반 이하로 낮추겠다고 공언했습니다. 5초에 한 대씩 차를 찍어내면서 원가까지 반토막 낸다면 시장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3천만 원짜리 전기차를 만드는 경쟁사들이 1,500만 원의 차를 뿌리는 테슬라를 이길 방법은 단언컨대 없습니다. 이건 공정한 경쟁이 아니라 대학살입니다. 기술력이 부족한 기업들은 차를 팔면 팔수록 적자가 쌓여 파산할 것이고 오직 테슬라의 시스템을 복제할 수 있는 소수의 기업만이 간신히 숨통을 붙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짜 소름 돋는 지점은 이 언박스 프로세스가 옵티머스 로봇 생산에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팔과 다리, 몸통을 각각의 라인에서 동시에 찍어내고 마지막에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로봇이 로봇을 만드는 이 거대한 순환 구조가 완성되면 머스크가 말한 연간 100만 대 생산은 오히려 보수적인 수치가 될 수 있습니다. 공정의 단순함이 극에 달하면 생산 효율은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으로 치솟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의 역사는 항상 더 싸고 더 빠른 것을 선택해 왔습니다. 손으로 옷을 짓던 시대가 기계식 방적기에 무너졌듯 컨베이어 벨트에 의존하던 시대는 이제 테슬라의 언박스 시스템에 의해 종말을 고하고 있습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자들에게는 재앙이겠지만 이 흐름을 읽는 자들에게는 인류 역사상 가장 거대한 부의 재편 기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압도적인 제조 혁명이 만들어낼 미래의 풍경을 아주 구체적으로 시뮬레이션 해봐야 합니다. 2029년의 어느 날 여러분의 아침 풍경이 어떻게 바뀔지 그 소름 끼치는 가상 시나리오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9년 10월의 어느 월요일 아침을 상상해 보십시오. 당신은 출근을 위해 집을 나서지만 더 이상 지하 주차장으로 향하지 않습니다. 내 이름으로 된 자동차라는 자산 자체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대신 스마트폰 앱을 터치하면 1분도 안 되어 매끈한 은색 사이버캡 한 대가 집 앞마당으로 미끄러지듯 들어옵니다. 핸들도 페달도 없는 이 완벽한 자율주행 공간은 이동 수단이 아니라 달리는 개인 사무실이자 휴식 공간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해 내리면 차는 주차 공간을 찾지 않고 곧바로 다음 승객을 태우러 떠납니다. 주차비, 보험료, 세금, 그리고 감가상각이라는 무서운 비용들이 당신의 가계부에서 영원히 삭제된 풍경입니다. 이런 세상에서 자동차를 소유한다는 것은 마치 집안에 거대한 유선 전화를 두고 쓰는 것만큼이나 미련한 짓이 됩니다. 테슬라가 예고한 킬로미터당 100원 시대가 열리면 왕복 40km의 출퇴근 비용은 고작 4,000원입니다. 한 달 내내 이용해도 10만 원 안팎이죠. 반면 차를 직접 사서 굴리면 감가상각과 유지비만으로 매달 100만 원 넘는 돈이 깨집니다. 합리적인 인간이라면 당연히 소유를 포기하고 구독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거대한 소비 패턴의 변화는 단순히 자동차 산업을 넘어 도시의 구조 자체를 뒤흔들기 시작합니다. 가장 먼저 벌어질 일은 부동산 가치의 대폭락과 대폭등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아파트와 빌딩 면적의 약 30% 이상은 오로지 차를 세워두기 위한 주차장으로 쓰입니다. 하지만 사이버캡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주차장은 더 이상 필요 없습니다. 도심 금싸라기 땅에 박혀있던 거대한 주차 타워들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저렴한 주거 공간이나 공원이 들어섭니다. 역세권이라는 개념도 희미해집니다. 시속 100km로 쉬지 않고 달리는 무인 택시가 집 앞까지 오는데 굳이 비싼 돈을 들여 지하철역 근처에 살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도시의 경계가 무너지고 거주지도가 새롭게 그려지는 순간입니다. 돈의 흐름 또한 완전히 바뀝니다. 과거에는 자동차 할부금을 갚느라 허덕이던 중산층의 여윳돈이 이제는 로봇 렌탈 서비스로 흘러 들어갑니다. 2029년에는 집집마다 옵티머스 로봇 한 대씩을 구독하는 것이 정수기 렌탈만큼이나 흔한 일이 됩니다. 당신이 회사에서 일하는 동안 집안의 옵티머스는 빨래를 하고 설거지를 하며 택배를 받아 정리합니다. 심지어 당신이 잠든 밤에는 로봇이 근처 물류센터로 출근해 아르바이트를 하며 스스로 렌탈료를 벌어오기도 합니다. 기계가 스스로 돈을 벌고 주인에게 수익을 가져다주는 자본과 노동의 경계가 완전히 붕괴된 기묘한 경제 생태계입니다. 하지만 이 풍요로운 가상 시나리오의 이면에는 잔인한 승자독식의 원리가 숨어 있습니다. 소유의 종말은 곧 플랫폼의 독점을 의미합니다. 전 세계 이동수단과 로봇 노동력을 장악한 단 하나의 기업이 전 인류의 구독료를 쓸어 담는 구조입니다. 어제의 부자가 부동산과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면 2029년의 새로운 부자들은 로봇 군단을 얼마나 보유했느냐로 결정됩니다. 개인도 이제 주식 투자가 아니라 로봇 대수에 투자하는 시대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산 로봇대가 밖에서 돈을 벌어다 주는 시스템을 가진 자와 로봇에게 일자리를 뺏기고 최저 생계비에 의존하는 자로 계급이 나뉘는 세상입니다. 이 시뮬레이션은 결코 먼 미래의 공상이 아닙니다. 머스크가 장담한 5초의 생산혁명이 완성되는 순간 이 모든 도미노는 쓰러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제조 단가가 파괴되고 물량이 쏟아지면 시장은 순식간에 포화 상태가 되고 가격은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하로 내려갈 것입니다. 기술이 인간을 해방할 것인가 아니면 더 정교한 노예로 만들 것인가? 그 갈림길에서 우리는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거대한 변화의 파도 위에서 우리가 쥐어야 할 생존의 열쇠가 무엇인지 정리해야 합니다.